겨울에도 푸른 보릿잎처럼 생긴 식물이라는 뜻을 가진 맥문동은 백합과의 여러해살이 풀입니다. 맥문동의 이 이름은 잎이 보리와 닮았고 겨울에도 푸른빛을 간직하며 뿌리가 단단히 퍼져 마치 문을 지키는 모습에서 유래하였다 합니다. 맥문동은 숲 가장자리나 정원, 화단에서 늘 푸른 그라운드 커버 식물로 자라납니다. 향나무 아래에서 푸른색이 감도는 흑색 열매를 맺어 신비스러운 맥문동의 모습을 익산시 황등면 아가페 정원에서 만났습니다. 까마중을 닮은 검고 반짝이는 맥문동의 열매가 가을 햇살에 작은 구슬처럼 빛나기 시작합니다. 맥문동의 꽃말은 침묵 속의 힘, 조용한 기다림, 인내입니다. 조용하지만 강한 생명력을 지닌 식물로 겉은 부드럽지만 속은 강한 사람을 비유할 때도 사용됩니다. 맥문동의 뿌리는 오래전부터 약재로 쓰여왔으며 맥문동의 사포닌 성분이 폐를 촉촉하게 만들고 가래를 삭혀 기침을 진정시키는데 도움을 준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강장, 진해, 거담제, 강심제 작용을 목적으로 사용되며 처방으로 맥문동탕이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맥문동의 효능에 대해서는 정확한 정보와 전문가의 상담 및 처방이 필요하다고 여겨집니다. 당신의 슬픈 모습이 아름답다라는 꽃말을 지닌 꽃이 있습니다. 이 꽃은 짙은 파란색 통 모양의 작고 신비스러운 여러해살이 풀입니다. 용담이라는 이름은 용의 담즙에서 비롯되었는데 옛 사람들은 이 식물의 뿌리가 용의 쓸개처럼 매우 쓰다 하여 이렇게 불리웠습니다. 이 강한 쓴맛은 몸의 열과 습기를 다스리는 데 효과가 있어 용담의 말린 뿌리는 오랫동안 귀한 약재로 활용되어 왔습니다. 늦은 가을 노란 단풍잎을 달고 포도송이처럼 주렁주렁 붉게 익어가는 이 열매는 지나가는 이들의 발걸음을 멈추게 할 만큼 운치를 더합니다. 이 나무의 이름이 궁금해집니다.
이 나무의 이름은 이나무입니다. 십일월이면 붉은 열매가 익어가는 이 나무는 제비꽃목 이나무과에 속하는 낙엽 활엽 교목입니다. 이 나무의 이름은 회백색 수피에 붙은 껍질눈이 마치 동물의 피를 빨아먹는 이처럼 보여서 이나무라 불리웁니다. 이 나무의 이는 그, 저라는 옛 우리말 계열의 한자어로 예전 사람들은 이 열매나무를 그 나무, 즉 흔히 주변에서 보이던 친숙한 나무라는 뜻으로 불리었다 전해집니다. 익산 황등면 아가페 정원에서 만난 이 나무의 꽃말은 질긴 인연입니다.